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? 내가 들은 말 그 사실이 아니지, 그치? 자네가 책임진다고 했잖아. 내 딸 다란이 아껴주면서 잘 살겠다고 했잖아. 아니, 그 말 들은 게 불과 며칠 전인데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야, 어?
신뢰가 깨진 마당에 결혼할 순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도 안 되는 거고요.
신뢰라니. 우리 다란이가 무슨...
아무리 생각해도 용서할 자신이 없습니다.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응, 아빠.
너가 결혼 깨졌다는 거 그거 진짜냐?
응.
대체 무슨 일이야? 뭐가 잘못된 건데?
다 내 잘못이야. 내가 용서할 수 없는 큰 잘못을 저질렀어.
아, 잘못했으면 무조건 싹싹 빌면 되잖아. 아니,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서로 용서도 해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. 니들 모습이 얼마나 이뻤는데. 이건 아니다. 이거 아니야. 달아나, 내가 가지. 가서 말이야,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. 어?
허락도 없이 들어와서 죄송합니다. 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.
그냥 네가 갖지 그래. 팔면 돈이 꽤 될 텐데 그냥 주기 아깝잖아.
회장님,
어차피 돈 때문에 시작한 건데 아무것도 못 건지면 너무 허무하지 않나? 그 정도는 줄 수 있어. 그간 나한테 잠깐의 꿈을 선사해준 기념으로.
살려고 그랬어요. 그땐 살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어요. 그것 때문에 내내 회장님한테 미안했고.
지금 나한테 변명하는 거야?
회장님,
나한테 내내 미안했다고. 하지만 돌이켜보건대 항상 실실대는 네 얼굴은 절대 미안한 얼굴이 아니었어. 변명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? 얼씨구나 하고 내가 널 다시 반겨줄 것 같아? 아니면 아직 결혼에 미련이 남아있나?
결혼 같은 거 바라지 않아요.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. 다만 회장님이 다 거짓이라고 생각하는 거.
제가 했던 모든 게 다 연극이라고 생각하는 건 그것만큼은 견딜 수가 없어서.
나도 견딜 수가 없어. 그동안 네 거짓말에 농락당한 걸 생각하면. 제발 부탁인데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이런 구질구질한 일 좀 그만 집어쳐. 네 거짓말에 더 이상 장단 맞춰줄 힘도 없으니까.
그대가 나를 부르지 않았나요? 하루 종일 멍하니 창밖을 보았죠. 그대와 함께 숨을 쉬고 있다는 이유만으로도.